안녕하세요. 키위의 요리 세상입니다. 오늘은 제가 닭다리살, 정육 닭다리살 뼈 발라놓은 닭다리로 카레 라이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뼈 발라놓은 닭다리살이 있고요. 오늘 사 인분이니까 당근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 양파가 두 개 있고요. 감자가 두 개 있습니다. 그리고 카레라이스 가루가 있고요. 집에서 만든 페이스, 토마토 페이스트, 케찹 있으면 되겠습니다. 먼저 채소를 잘라 보겠습니다. 감자는 반을 가르시고요. 이렇게 또 반, 삼 등분 하시고요. 도톰도톰하게 썰어주세요. 이렇게 도톰도톰하게 썰어주세요. 요만한 모양입니다. 사각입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사각으로 썰어주시고요. 감자 두 개가 필요하니까 또 반, 또 반, 삼 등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썰어주시고요. 둘, 셋, 또 반, 삼 등분, 먹기 좋은 크기가 삼 등분이에요. 요거는 반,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당근도 반을 자르시고요. 또 반을 자르시고요. 삼 등분 이렇게 감자 크기랑 비슷하게, 감자보다는 약간 얇아야 해요. 감자보다는 약간 얇게 썰어주세요. 이렇게 오크.
이렇게 삼 등분, 이렇게 감자보단 약간 얇게 썰어 주시고요. 또 반, 오늘 당근 하나가 들어가니까 코 삼 등분, 삼 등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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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어휴, 더워요. 땀나요. 자, 당근 다 넣었고요. 양파도 반 자르시고요. 앞에 꼭지를 따시고요. 앞에 꼭지를 따시고요. 삼 등분, 하나, 삼 등분. 양파가 너무 큰가요? 또 삼 등분, 하나, 둘, 삼 등분. 또 두 개가 들어가니까 이렇게 카레 라이스를 하면 채소를 많이 먹을 수 있어서 좋아요. 큰 양파는 사 등분 하세요. 이렇게 삼 등분. 양파가 크면 사 등분 하고 안 크면 삼 등분. 이렇게 해서 썰어 놓으시고요. 채소는 다 썰어졌으니까 닭고기를 썰어 보겠습니다. 후라이팬을 예열시켜 놓으시고요. 불을 켜 놓으시고요. 닭고 고기 종류를 만지실 때는 일회용 장갑을 끼시고요. 닭고기를 썰어 보겠습니다. 한 입 크기로 썰어 주세요. 이렇게 길이로 삼 등분 써시고요. 이렇게 한 입 크기로 감자랑 똑같이 한 입 크기로 위로 썰까봐 한 입 크기로 썰어 주시고요. 위로 썰어볼까? 아, 껍질 쪽을 먼저 써니까 덜 미끄럽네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입 크기로, 어, 껍질이 위쪽으로 오게 해서 써니까 훨씬 덜 미끄러운데요. 자, 요렇게 해서 한 입 크기로 닭고기도 썰어 주시고요. 크게 삼 등분, 한 입 크기. 아이고, 땀이 뻘뻘 난다. 음, 칼이 잘 안 드는 건가? 자, 이렇게 삼 등분, 이렇게 삼 등분 하시고요. 닭고기 썰기가 힘드네요. 자, 이 칼이 안 드는 칼이 아니거든요. 미끌거려서 닭고기가 잘 안 썰어지네요. 오늘 닭고기 카레는 닭고기가 듬뿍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닭고기가 좀 많이, 한 팩이 다 들어가거든요. 이렇게 요거는 그냥 한 입 크기로 삼각으로 썰어 주셔도 돼요. 이렇게 후라이팬이 너무 달궈지는다. 자, 한 입 크기. 아이고, 다 썰었다. 자, 삼각으로 한 입 크기 삼각으로 썰어 주셔도 돼요. 이렇게, 이렇게.
닭고기가 다 썰어졌으면 후라이팬으로 가셔서, 후라이팬이 정말 잘 달구어졌거든요. 후라이팬이 달군 상태에서 올리브유를 듬뿍 넣어주세요. 오늘 야채를 많이 볶을 거니까 먼저 닭고기를 넣어주세요. 닭고기가 하얗게 될 때까지 볶아주세요. 아직 아무 간도 하지 않았거든요. 하얗게 될 때까지 볶아주세요. 닭고기가 하얗게 될 때까지 볶아주세요. 불은 중불입니다. 자, 닭고기가 하얀 색깔이 될 때까지 볶아주시고요. 자, 닭고기가 자, 이제 닭고기가 거의 하얀 색깔로 변했거든요. 닭고기가 하얀 색깔로 변하면 먼저 술을 닭고기 잡내 제거하기 위해서 술을 두 큰술 넣겠습니다. 청주예요. 제가 넣는 술은 청주 두 큰술, 그리고 식초, 식초도 한 큰술 넣어주세요. 그리고 설탕도 한 티스푼 소복하게 넣어주시고요. 간장도 딸기 한 팩이니까 하나, 둘, 셋, 네 개로 기본 간을 해주시고요. 참기름도 한 커피 스푼을 하나 정도 넣어주세요. 그리고 고루 간이 배일 때까지 익혀주세요. 간장에 맛있는 간이 닭에 스며들 수 있게 볶아주시고요. 그리고 이때 집에서 만들어 놓으신 페이스트 소스 지난번에 만든 거 유용하게 써먹네요. 하나, 두 개를 넣어주세요.
그리고 케첩도 한 큰술 정도 넣어주세요. 그리고 간이 소스가 스며들 수 있게 닭고기를 익혀 계속 볶아주세요. 이 맛있는 소스가 닭고기에 스며들 수 있도록 이렇게 볶아주세요. 닭고기에 맛있는 소스가 어느 정도 스며들었으면 한 오 분 정도 이렇게 내비면, 이렇게 볶으면 닭고기가 거의 맛있는 소스가 닭고기에 스며들거든요. 오 분 정도 지났습니다. 여기에다가 후추를 약간 넣어주시고요. 아, 아까 후추 빼먹었어요. 후추를 약간 넣어주시고요. 썰어 놓은 채소를 넣겠습니다. 당근, 감자, 양파. 와, 와, 많다. 이렇게 해서 골고루 섞어주세요. 이렇게 볶아주는데 감자가 투명할 때까지 볶아주세요. 왜냐하면 감자가 투명해지기 전에 물을 붓게 되면 감자가 다 풀어지거든요. 당근도 마찬가지고 채소가 다 풀어지니까 감자가 투명할 때까지 이렇게 볶아주세요. 감자가 투명해질 때까지 볶아주세요. 이렇게 오 분 정도 가끔 이렇게 뒤섞어 가면서 볶았더니 감자가 투명해졌거든요. 이렇게 감자가 투명해지면 물을, 물을 이 재료가 잠길 만큼 한 컵, 이백 씨씨 컵으로 두 컵, 세 컵을 붓겠습니다. 이백 씨씨 컵으로 세 컵을 부으면 이렇게 재료가 다 잠기죠? 그러면 뚜껑을 덮고 십 분간 끓여주세요. 음, 닭고기가 끓는 동안 카레 가루를 풀어 보겠습니다. 오늘 사 인분이니까 소복소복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넣어주세요. 여섯, 시간을 알려주네요. 시간이 다 됐다고. 여섯 개를 물에 개 놓으세요. 이렇게 물에, 요즘은 잘 놓게 돼 있어서 미리 안 풀어놔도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풀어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알갱이가 없도록 잘 풀어주시고요. 감자가 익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뚜껑을 여시고요. 감자가 익었는가 확인해 보세요. 예, 감자가, 감자가 잘 십 분 동안 끓이니까 감자가, 잠깐만, 감자가 잘 익었나요? 감자가 거의 익었거든요. 거의 다 익었습니다. 그러면은 카레 가루를 넣어 보겠습니다. 잘 끓고 있는데 카레 가루를 골고루 넣어 주시고요. 골고루 이렇게 알뜰하게 긁어서 넣어 주시고요. 골고루 저어주세요. 이렇게 저어가면서 끓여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카레 소스가 걸쭉해질 때까지 끓여주세요. 우와, 맛있겠다. 걸쭉해질 때까지 감자와 고기에 카레 가루가 스며들 수 있도록 끓여주세요. 카레가 소스가 걸쭉하게 오 분 동안 이렇게 뚜껑 열고 끓이면 소스가 걸쭉하게 됐습니다. 그러면 지난번에 먹다가 냉동실에 얼려두었던 브로콜리를 넣어보겠습니다. 자, 브로콜리 넣고 브로콜리가 데워질 때까지만 끓여주세요. 자, 이제 브로콜리가 따끈하게 잘 데워졌습니다. 그럼 이제 다 됐으니까 불을 끄시고요. 담아 보겠습니다. 먼저 그릇에 밥을 푸시고요.
밥을 푸시고요. 카레 라이스를 담아 보겠습니다. 우와, 다 됐습니다. 카레가 앞에 보여야 되나요?